감자튀김 먹을 짜요, 홍주요.
아, 아니 아니.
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.
야 얘들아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. 잠깐만 조용히 해봐.
목적지를 말씀하세요.
고기, 소고기 먹을 짜 홍주요.
아니 소고기 먹을 사람 나오잖아 지금. 주소에 은희야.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. 지금 이거
한경면 청수동 북일 삼십육.
아!
아씨.
잘 못.
아, 야외 관광지는
나가신다.
뭐라고?
야외 관광지.
네, 마취총 챙겼어?
마시총?
어.
챙겼지.
쏴.
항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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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수품.
빨리 지금이야. 지금이야 자기야 쏴.
알겠습니다, 사장님.
<laughs> 저희 진짜 마취총 쏜 거 아니지?
<laughs> 설마 설마.
아, 은우만 잠들었구나.
아까 은우한테만 쐈거든.
<laughs> 은채도 쏴버려. <laughs> 날씨 기가 막힌 날 잡았네 아주.
어, 자기야 나 머리 봐.
<laughs> 아 진짜.
네.
아 여기구나.
예.
어 이쁘다 자기야.
우와. 아, 자쿠지가 이렇게 따로 있는 거구나.
아.
와, 훈훈해.
나 싫어요.
화장실, 어, 화장실 찾아보자.
어 화장실 화장실 얘들아. 쉬마려면 화장실.
오.
오.
아, 아빠 지금 이렇게 찰 때 아니라 화장실
아.
<laughs> 화장실.
찾아.
너네 화장실 갔다 와. 아빠 집 구경 좀 하자.
어, 나 쌀 것 같아.
어, 어, 잠깐만.
은채 쌀 것 같아.
화장실 어딨어?
<laughs> 은채 쌀 것 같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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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 어딨니?
은채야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 여기 있어?
어, 어, 빨리.
야, 나 혼자 싸면 안 돼.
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여자는 참으면 안 돼.
<laughs> 어, 어 은채야, 은채야, 은혜야 조금만 기다려.
빨리 쉬해. 은우, 또 화장실.
네,
조금만 기다려.
음료수가 없네.
후추가 좀
있잖아 여기.
아이, 에이, 모자라.
뭐?
떨어지고 있어.
<laughs> 진짜.
모자라, 모자라.
아유 배나 고파 아주 그냥.
아, 내가 닦을게. 야, 그냥 묻었다고 해. <laughs> 영상만 키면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좀 쉬어 방에서. 낮잠 한숨 자.
카메라 켜져 있어? <laughs> 진짜. 아, 양아치도 아니고 진짜.
<laughs> 아 왜? 좀 쉬어 쉬어.
와.
아 뭐 양아치야 자기야.
자기 어디 침대?
뭐 여기
자기랑 나랑 같은 침대야?
설마? 아이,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를.
<laughs> 아니야. 왜 그렇게?
어디 어디 여기 저기.
난 은채랑 은우랑 여기서 잘게. 자기 혼자 저기 가서 자 그냥.
아, 좋아 좋아.
<laughs> 스윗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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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윗남.
아, 또 영상 켰다고 지금 이래놓고서는 영상 켜서 계속 그래.
저거 고기나 재우자 자기야.
고기 재우는 거야?
응, 나 양념 다 갖고 왔거든?
자기가 재우는 거야?
어, 내가 다 갖고 왔어. 일로 와봐. 이게 되게 싸더라고. 이게 한 팩에 팔천 원이면 싼 거 아니? 오십 퍼센트 세일.
어, 오십 퍼센트.
<laughs> 이렇게 해서 생으로 먹더라고 자기.
<laughs> 자기 먼저 먹어봐. 좋은 건 자기부터 먹어야지. 이렇게 막 흘린 것도 나중에 치우는 거지? <laughs> 영상 보여줄 때만 지금 이렇게 하고서는 나중에는 갑시다.
그거 자기가 치우는 거야. 이제 여기 치워 치워. 이제 여기 치워.
아, 아 이거 끝까지 마무리를 해야지.
야 원래 보조가 하는 거야.
난 보조한다고 얘기해.
셰프가. 아니 셰프는 그런 거 안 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좋다.
하나 자고 유치원가 우리?
아니 유치원 안 가.
내일가?
세 밤 안 간다고. 세 밤. 한 밤, 두 밤.
세방.
아니 아니 이거 아니고 한 밤, 두 밤, 세 밤. 머리 기르니까 좋아?
응.
뭐가 좋아? 아빠 머리 잘랐으면 좋겠어.
마음에 안. 왜?
아, 머리 기르니까 이상해.
아빠도 이상해.
<laughs> 진짜 너가 더 이상해.
아빠가 더 이상해.
이야, 엄마 잘 만났네.
<laughs> 보통 반대 가는 거 아니야? 그치? <laughs> 침몰 침몰. 아, 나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왜? 전혀 안 야해. 뭐가 야해?
일곱,
하나, 둘, 셋.
이게 맞냐?
<laughs>
더워? 아빠 하나도 안 더운데?
난 더워.
더워?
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
<laughs> 비와 임마.
오, 시원한데?
아, 야 너는 야 너는 <laughs> 등 근육 장난 아니야. <laughs> 등 근육 장난 아니야. 와, 나 진짜. 이게 이게 뭐였지 이게?
숄더 rack.
Shoulder rack?
어.
아니야, French rack.
아, French rack이야?
그래.
이만 사천 원의 행복.
음, 맛이 있을래나 모르겠다. 근데 <laughs> 맛이 없을 수도 있어.
<laughs> 아, 고기는 어떻게 해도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어.
그래?
어. 택도 없지.
어, 얘 되게 오래 걸릴 것 같다 이거. 어? 아, 네. 대패 삼겹살 사올 걸. <laughs> 괜히 이거 했나? 아, 배고픈데. 불 꺼졌네.
불 꺼졌어?
어, 아, 씨.
그러면은
이게 돌려서 빼는 것 같은데?
어? 터지는 거 아니야?
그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. 그렇게 무식하게 될 건 아닐 것 같은데.
그 봐. 힘으로 다 된다니까.
아. <laughs> 난 이래서 자기가 좋아. 자기랑 다녀야 돼 나는.
좋겠다. <laughs>
<laughs> 먹어봐.
뭐야?
왜?
왜 이렇게 부드러워?
부드러워?
응.
진짜?
응.
간은 어때?
응.
뭐라고?
딱 좋아. <laughs> 응.
<laughs> 뭐라는 거야? 딱 좋아?
나 완전 깜짝 놀랐어.
맛있어? 맛있어?
응.
진짜? 아, 먹어야겠다.
응.
음, 맛있다, 진짜.
와.
아, 이거 맛있네.
음. 맛있네. 아, 행복하다, 은채야.
아,
응? 가족끼리 이렇게 나와가지고.
엄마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고요?
아니야.
너무 맛있죠?
너무 맛있어?
음, 저 지금 심각해요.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아, 강냉이 나갈 뻔했네.
왜?
뼈 있었어.
아, 그래?
응.
아깝다.
<laughs> 아, 애들 없으니까 좋네. <laughs> 아, 진짜.
매번 느끼지만
아, 어, 아, 조용하네. 아.
이상하게 애들이랑 먹을 때는 나도 빨리 먹게 돼.
맞아. 정신이 하나도 없어.
어어.
얘네 먹여라, 쟤네 먹여라, 막 젓가락 떨어뜨려, 숟가락 떨어뜨려. 아, 정신이 하나도 없어.
내가 원래 되게 조신하고 여성스럽고 하잖아.
네가?
응.
아, 그랬니?
응.
그걸 왜 숨겼어, 여태까지? <laughs> 어?
내가 옛날에 별명이 포켓걸이었거든.
포켓걸이 뭐야?
주머니.
아, 포켓 몬스터볼 아니야? <laughs> 어?
<laughs> 주머니에 넣고 다, 다니고 싶다고 해서 포켓걸.
어. <laughs> 아니, 포켓 몬스터볼인 줄 알았지. 야, 저 개구리 성냥 엄청 좋다.
<laughs> 그러니까.
그지? 개구리 소리 겁나 크네. 황소개구리인가?
조용히 시키야!
가자, 이번구 포켓걸.
<laughs>
자기야, 이렇게 밖에 나오면 원래 남자가 하는 거야. 어? <laughs>
아, 진짜 가식적인 저 얼굴.
자기 좀 쉬어. 이런 거 찍지 말고 자기야.
<laughs> 알았어.
좀만 더 찍어. 좀만 더.
<laughs> 여러분은 지금 영상 킬 때마다 설거지를 하고 있는 허세 가득한 남자를 보고 계십니다.
뭐 허세야 이게. 나보고 사람들이 퐁퐁남이래. 퐁퐁남.
<laughs> 퐁퐁남 같은 퐁퐁만 묻히면 다 퐁퐁남이냐?
<laughs> 어? 퐁퐁 못 주겠어.
음.
오늘도 저 종아리 주물러까? <laughs> 오늘 안 해도 돼?
<laughs> 아, 해줘 해줘.
<laughs> 아, 아 그래?
이럴 때라도 받게. 어.
아빠가 맨날 해주잖아, 쟤 잘 때마다, 그지?
오 년에 한 번 해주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오 년에 한 번. 아빠가 먹여줄게. 평소처럼, 은채야. 평소처럼. 아.
이건 십 년에 한 번 같은.
아. <laughs> 신가봐.
쉬어?
어, 은우 방금 저 피카츄 전기 맞았는데. <laughs> 자, 일로와 좀 먹어.
음.
애들 엄청 빨리 먹고 있어 지금.
아유, 난 안 먹어도 돼. 애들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
<laughs> 다 진짜 좋은 부모 코스프레. <laughs> 어?
우와.
신기하지?
내가 쳐도 돼?
<laughs> 아, 너무 세게 치잖아. 아, 씨.
저기 박영규.
아이고 배야. <laughs> 아이고 배야.
아이고 매워.
<laughs> 오늘 잘 자겠다 야. 물놀이 징하게 해가지고. 가자. 어, 시원하게 됐다.
난 이 시간이 제일 좋아.
왜?
애들 다 자고 나서 이제 술 한잔 하는 거.
나도 이 시간이 제일 좋아. 애들 재워놓고 게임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우리가 어쩌다가 애를 둘이나 낳았냐. 그지? 우리 원래 딩크족 아니었어? <laughs> 어?
그때 너랑 같이 손을 잡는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나는 내 인생이 딱 그 은채, 은우 낳기 전과 후가 달라. 아, 좀 이거 말하기가 조금 힘든데.
응. 말하지 마. 그럼 됐어.
아,
<laughs> 힘든데 뭐 따로 말해.
아, 아, 아니, 아니. 어렵다고. 표현하기가 어렵다고.
음, 뭐.
생각났다. 성숙.
그 단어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였어?
<laughs> 나는 은채 은우, 은우 낳고 나서 약간 성숙해진 것 같아.
<laughs> 음.
아, 이게 어른이 돼가는 과정이구나. 딱 느낀 것 같아.
근데 나는 그렇게 성숙해진 것 같지는 않아.
자기 내가 봐도 그래.
어.
<laughs> 자기는 아직 멀었어.
<laughs> 나는 성숙보다는 그냥 <laughs>
미성숙. 반숙.
근데 은우가 요즘 너무 귀여워가지고 셋째까지 생각이 들더라고.
그러다 넷째 가는 거예요. 다 그렇게 되는 거야.
<laughs> 그런가?
어.
에휴, 셋째는 뭐 셋째야.
그래.
둘이나 잘 키우자.
아이, 그래, 그래, 그래. 둘만 잘 키우자.
<laughs> 어, 애들 잘 키워서 애들 이제 다 나중에 되면 출가할 거 아니야, 그지?
응, 응.
그때 되면 또 뭐 자기랑 나밖에 더 있어? 살 사람이?
그때 다시 시작하는 거네. 둘만의 인생이.
그니까 어떻게 보면 다시 초기화지. 리세마라. 리세마라라고 알아?
아니, 몰라.
모르지? 그 게임할 때 하는 용어거든.
아, 진짜.
초기화하는 거.
그때까지 잘 살아있자.
<laughs> 아프지 말고.
<laughs> 어, 아프지 말고. 그러면 소주 가나요?
아, 뭐 소주야. 소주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.
또 열받게 하네. 또 기분 잡치게 하네. 또 여행까지 와가지고.
아, 뭘 열받아.
아, 진짜.
너 코 골지 말고.
어차피 따로 잘 거 뭐 코고나 마나 뭐 방귀 끼나 마나 뭔 상관이야. 넌 이 나가지 마. 이 다 뽑아버리기 전에. <laughs>
아, 얘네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?
자기가 늦게 일어난 거야.
내 거야?
어어.
Thank you.
원샷 해. 아이스야.
<laughs> 진짜 겁나 뜨겁네.
엄마 오늘 바지 입을래요.
<laughs>
어, 바지 입어, 은우야.
어, 바지 입어.
아, 야, 너네는 도대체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는 거야? 학교 갈 때나 좀 그렇게 빨리 일어나. <laughs> 그지, 자기야? 학교 갈 때는 맨날 일어나 일어나 해도 안 일어나면서 쉬는 날 이렇게 빨리 일어나?
초딩의 국룰.
엄마
쉬는 날에 빨리 일어나.
아, 진짜 저거 못 열어.
이 새소리를 들으면서 아메리카노를 먹고 치즈케이크를 먹고 나랑 딱 어울리는 그런 삶.
응. 그러게. 허세.
<laughs> 허세, 허세.
꺼야지.
허세녀.
저 인스타 허세충.
<laughs> 그러고서 카메라 꺼지면 국밥에다가 막걸리 먹으러 가고. <laughs> 아빠 얼굴 이렇게 긁어가지고 그 기름 모아가지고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.
아, 하지 마요.
<laughs> 도라이 같아 너도. 너 말하는 거 보면 진짜 너 진짜 평범한 애 아니라. 너도 보면은 어? 맨날 나한테 도라이 도라이 하는데 아니 너도 보통이 아니라 생각하는 거 보면.
<laughs> 자기야, 그래서 자기랑 나랑 만나서 <laughs> 결혼한 거야.
<laughs> 어, 생각하는 발상이 도라에몽.
도라이는 도라이를 알아본다.
자, 찍는다.
아빠 얼굴 찍지 마요.
아, 알았어. 하나, 둘, 셋.
위스키.
김치.
<laughs> 야야야, 잠바 왜 벗어?
뭐, 뭐 하는 거야? 은채, 쭈쭈 보여.
왜, 왜, 왜?
됐어.
<laughs> 갑자기? 어?
아, 진짜.
자,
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, 창피해. 너 빨리 와.
야, 은채야. <laughs> 못 잡아, 못 잡아. <laughs> 자, 엔딩 해야지.
자, 오늘.
<laughs>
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감사하고요.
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엄마는 사랑합니다.
하나, 둘, 셋, 카!
하나, 둘, 셋. 잘자, 자기야. 나 애들이랑 내가 좀 열심히 놀아줄 테니까 어, 자기는 편히 자.
응. <laughs> 나 진짜.
알았지?
아.
<laughs> 왜? 자, 자기야, 좋은 꿈 꾸고 good night.
아, 손가락이 아파가지고.
누나 못생겼다.
너, 너 봐봐. 장은우, 장은우, 이거 봐봐. <laughs> 야, 누가 누굴 못생겼다 그래. 야, 흰띠. 흰띠가 왜 품띠한테 까불어?
흰게 아니라 순간 뛰어요.
<laughs> 아, 맞다. 쟤 이번에 승급했지. 은우 앞차기. <laughs> 잘 갔다 와, 자기야.
아, 무슨 소리야.
갔다 와, 고생하고. 알았지?
자기, 자기 뭐해?
<laughs> 뭘 뭐해.
<laughs> 자기가 가기로 했잖아.
<laughs> 빨리 갔다 와, 자기야.
빨리 가. 빨리 가. 자기 옷 다 입었네.
얼른 가. 얼른 가, 얼른 가. <laughs> 왜요? <laughs>